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단권화 관련해서 질문 주셨는데 다른 구독자님이 어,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둘 다 보면서 추가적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아기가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밤이라서 목소리 좀 작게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유자쌤. 소방 공부를 어떻게 준비해야 나가야 되는지 정말 알찬 사사사 수법 공부법 감사합니다. 한 가지 궁금한 사항이 있는데, 기본서 단권화라는 것이 기출에 나온 내용들만 해서 표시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지역적인 부분도 제가 이해하기 쉽게 다 표시를 하는 건가요? 단권화를 만들고 싶은데 이해가 잘 안되네요. 저 유튜브에 소방공무원 사사사습법 전 단계별로 다 올려놨거든요. 나중에 영상을 천천히 다 자세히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다른 구독자님께서 지금 답변해 주셨어요. 기출을 지문을 보고 이해가 안 가는 건 해설지를 보고, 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책으로 보고, 기출 지문 옆에 오에스 세모 표시로 체크, O가 세 번 연속 안 본다, S가 두 번 넘쳐, 어, 넘게 쳐져 있다. 그리고 책에 뭐 형광펜이나 마킹 표시한다. 시험 말쯤 되면 뭐 모의고사 나오는데 그 모의고사를 보고 지역적인 게 나을 것 같다. 책에 단권화 표시해서 나만의 책을 만들라는 거예요. 이건 제가 말한 방법이 아니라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말한, 말한 방법 같아요. 저, 어, 저도 정말 많은 수험 후기랑 강사들 유튜버들 찾아봤는데 단권화의 기본이 이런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모른다고 책에 다 밑줄 그으면 나중에 못 봐요. 처음에는 어떤 옅은 샤프로 살살 표시해놓고 다음에 맞추거나 위에 제목만 봐도 맞추면 지우는 식으로 나중에 볼 분량을 줄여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 답변 좀 드릴게요. 어, 우선 우리가 이제 소방공무원 시험에서 단권화 작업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기본서 또는 요약서, 어, 경찰 공무원 같은 경우는 또는 일반 구급 공무원 같은 경우는 좀 상대적으로 다른 과목에 비해서 쉬운 과목들은 요약서에다 단권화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뭐 경찰 수험생분들은 헌법이 그런 과목이고, 공무원 수험생분들은 이제 한국사가 이제 워낙 요약서, 뭐 필기노트나 판서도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요약서 단권화를 해도 되는데, 소방 공무원은 세 과목이 다 어렵기 때문에 저는 기본서에 단권화하기 추천하고요. 이 기본서 단권화라는 거는 결국 약간 이런 거예요. 기본서의 내용도 들어가지만 여기에 단원별 기출, 일단 나중에는 뭐 단원별 문제집 풀면서 단원 문제집에서 중요한 내용도 들어갈 것 같아요. 단원별 문제집은 뭐 단원별로 된 오에스 문제집이나 아니면 단원별 모의고사도 괜찮고요. 또 나중에 우리가 어 책은 중요직렬, 시행처별 기출을 나중에 풀 겁니다. 그럼 이것도 추가, 추후에 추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 그러면 이렇게 기본서 한 권에 어, 우리가 일 년 동안 공부한 중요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단권화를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어, 단권화는 한 교재에 우리가 일 년 동안 공부한 내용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단권화를 한번 처음 만들고 나서 계속 이제 그 내용이 이제 나중에 추가가 되죠. 처음에는 이제 기본서랑 단원별 기출 위주로 들어가 있지만 나중에는 이제 문제풀이 단계 들어가면은 사사사학습법 삼 단계 들어가면은 뭐 단원별 문제집, 뭐 최근 중요 직렬 시행처별 기출, 전부 동형 모의고사 내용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루에 전 과목을 다 볼 수 있고요. 또 단권화 작업을 하면서 우리가 아는 것은 나중에는 안 보고 모르는 것 위주로 보기 때문에 중요한 것 위주로 줄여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도 시험 다, 어, 당일날 기본서를 단권화 해가지고 가져가면 너무 양이 많지 않냐. 근데 시험 보기 뭐 한 달 전 이 기본서 단권화를 저희가 다시 복습을 할 겁니다. 왜냐면 앞에서 나왔던, 어, 앞에서 공부했던 내용이 공부를 안 해가지고 까먹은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다시 오랜만에 보면 생각 안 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기본서 단권화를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이때 중요하지만 이해나 암기가 덜 된 부분을 에이포 용지로 정리할 거예요. 과목별로. 그럼 에이포 용지는 거의 한 세 페이지 이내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단권화, 어, 교재를 만들어야지 여러분들이 빠르게 모든 걸 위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방 공무원 시험은 지역적인 문제들이 나와요. 시험이 체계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좀 지역적 문제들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 지역적인 문제들은 결국 어떤 문제들이냐면, 첫 번째는 기출을 벗어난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단순하게 기본서를 암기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이론을 이해해서 응용해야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기본서 단권화를 만든 분과 안 만든 분들이 갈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과목 개정 이전에는 그때는 뭐 소방 영어나 어, 과목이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어, 전공 과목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때 합격했던 분들이 기본서 단권화 할 필요 없이 그냥 기출만 많이 봐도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근데 소방 과목도 마찬가지로 과목이 개정 이후에는 과목 수가 줄고 당연히 문제가 어려졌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지역적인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단권화를 안 하신 분들은 점수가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크거든요. 실제로 이제 학생분들하고 상담해 보면은 수험기가 늘어난 학생들이 예전에 과목 개정 이전의 데이터를 가지고서 공부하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뭐 합격생분들이 기본서 안 봐도 된다고 말했다. 그거는 그 해 합격생들이 시험 봤던 그 해 그 과목이 시험이 쉬워서 다 가능한 거고, 지금은 이제 시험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단권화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강사로서는 우선순위는 일단 당연히 기출이 제일 일 순위지만 그 다음 우선순위는 기본서 단권화예요. 기본서 단권화를 잘 만들어야지 우리가 지역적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게 어느 정도 잡히신 분들은 이제 문제풀이 과정을 하면 되고요. 근데 많은 소방 공무원 수험생분들이 초반에 좀 시행착오할 수 있는 게, 강사님들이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 지역적인 걸 처음부터 다 가르쳐줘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 중요 직렬 포인트가 제대로 안 잡힌 상태에서 지역적인 걸 공부하다 보니까 개념이 섞이는 경우도 많고, 또 막상 기본서나 기출에서 나오는 범위에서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결국 세 가지 어떤 출제 범위에서 이제 보통 나오는데, 첫 번째가 기출 범위에서 다시 또 나올 수 있는 거죠, 응용에서. 두 번째는 아까 말했듯이 기본서, 기출 범위에서 응용돼서 나오는 문제. 이게 이제 기본서 단권화랑 관련이 있거든요. 세 번째가 이제 지역적인 문제. 자, 그러면 이 기본서 단권화에서 우리가 지역적인 문제를 어떻게 대응하냐. 자, 지역적인 문제는 여러분들이 선지 소거법을 활용해야 합니다. 지역적인 문제는 사실 풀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애시당초 틀리라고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어야 돼요. 실제 시험장 갔을 때는요. 그러면 우리가 기본서나 기출이나 아니면 다양한 문제풀이 과정에서 오답을 분석을 할 거예요. 이때 오답 분석한다는 어, 일단 틀린 선지에서 함정을 체크하고 그 함정을 출제자 입장에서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출제자가 의도한 오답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럼 여러분 실제 시험장 갔을 때 만약에 모르는 문제 나왔어. 근데 어쨌든 풀어야 돼요. 그러면 선지에서 그동안 공부했던 이런 오답 패턴, 함정을, 함정을 안다면 선지에서 오답 패턴, 함정을 체크해 가지고 조금이라도 오답의 여지가 있는 선지는 삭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최대한 정답에 맞게 우리가 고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역적 문제는 약간 이렇게 우리가 접근해야 돼요. 반대로 선지 소거법으로. 그래서 기출 분석이 중요하고 단권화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다른 구독자 수험생분이 적어주신 것에서 보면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뭐 기출을 많이 본다고 했을 때 이해가 안 되는 건 해설을 봐도 되고, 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그쵸, 기본서를 봐도 되고, 그래도 이해가 안 다? 그러면 챗지피티를 <laughs> 활용하면 됩니다. 기출을 공부하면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챗지피티를 통해서 과외식으로 강사들의 어, 교재보다 더 자세한 해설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기본서 단권화를 할 때 어, 저는 어, 이 부분은 약간 좀 공감을 하는 게, 처음부터 너무 형광펜 쓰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험생분들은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 포인트고 뭐가 한지 잘 모를 수 있거든요. 일단 뭐 샤프든 볼펜이든 표시해 놓은 다음에 나중에 한 삼 회 정도 이 회 정도 됐을 때, 그럼 그때는 문제가 반복되기 때문에 중요 포인트 한정 같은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때 형광펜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다시 질문 주신 분이 이제 질문, 그 답변해 주신 구독자분한테 많은 경험을 통해 알아낸 요점을 자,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해한 내용이 맞을까요? 기출 지문에서 자주 틀리거나 모르는 문제를 기본서에 연필로 그었다가 아는 건 지우고 모르는 거는 형광펜에 색칠한다. 그러다가 알면 또 지우는 식으로 기본서에 모르는 내용만 표시하는 건데, 어, 요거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면, 어, 삭제 작업은 기, 어, 단권화가 아니라 단원별 기출 교재에서 삭제 작업을 하는 거고요. 기본서 단권화는 삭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아는 것과 모르는 거 다 상관없이 일단 분석하면서 기출 분석한 내용을 다 표시를 해주세요. 어, 왜냐면 우리가 어, 앞에서 제가 설명을 했는데 만약에 기출에서 나왔던 포인트들 다 체크를 했어요, 기본서에다. 근데 어느, 어, 몇 개는 알고 몇 개는 몰라요. 근데 그 몇 개 아는 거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안 봐가지고 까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단권화는 굳이 뭐 삭제 표시를 할, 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어, 단원별 기출은 삭제 작업을 합니다. 이거는 워낙 우리가 줄여가면서 볼 거고, 또 기-, 단원별 기출은 중복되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얘는 삭제 작업을 할 건데 기본서 단권화는 삭제 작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또 궁금한 사항을 기출 외의 내용들은 언제 읽고 표시, 기출 외의 내용들은 언제 읽고 표시를 하는 건지, 아니면 기출 내용만 모르는 거 표시하고 나중에 모의고사 보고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것들만 기본서에 찾아서 전과 동일하게 표시하면 되는 건가요? 이것도 답변 드리면은, 우리가 사사사 학습법 일 단계에서는 기본서를 일 회독 분석하고 사사사 학습법 이 단계에서는 단원별 기출을 삼 회독하고 여기서 이제 기본서 단권화를 처음 한번 하잖아요. 그 다음에 사사사 학습법 삼 단계에서는 이제 여기서 문제풀이를 들어간단 말이죠. 문제풀이가 여기서는 첫 번째는 우리가 단원별 문제집을 풀 거고, 이거 다 풀고 나서 나중에는 최근 중요직렬 시행착오 기출 또 풀 거고요. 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를 푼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 계속 풀면서 기본서 단권에서 빠진 내용들 다 넣으면 돼요. 그리고 하루에 하나를 풀고 분석을 할 거거든요. 그럼 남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남는 시간에는 타직렬 단원별 기출을 다시 분석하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우리가 빠진 내용이 있으면 기본서 단권화를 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서 단권화를 보완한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삼 단계에서 이제 단원별 기출에서 나머지 단원별 문제집도 풀고, 최근 주요, 중요직렬 시행착오 기출도 풀고, 전범 동영상 풀고, 또 하루에 하나씩 풀고 분석하고 나서 남는 시간에 타직렬 단원별 기출을 또 분석하잖아요. <laughs> 그 내용들을 기본서 단권화에 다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에 관련해서 다른 이제 구독자님이 답변 주신 게, 기출 외의 것들은 솔직히 합격에 크게 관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수험은 합격이 목표인 거지 백 점이 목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완전히 제외, 제외하는 건 말이 안 되고, 기출이 충분히 익었고 기본서가 익숙해졌다면 보통 기출, 어, 익숙해져서 어떤 문제 나올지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따로 타이핑 해놓고 시간 되면 모고나 다른 선생님 모의고사를 풀어보고 새로운 유형이다 싶으면 또 타이핑 정리해서 기본서 단권 단권한 타이핑 해둔 문제 매일 봐주라 하더라고요. 자, 제가 좀 답변 드리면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서 설명했는데 일단 일 순위는 당연히 기출 중요했죠. 여기 기출에는 어, 중요직렬 기출도 있고, 중요직렬 기출이라는 거는 뭐 소방 공채랑 경채, 또 기출 타직렬 기출도 있잖아요. 뭐 소방 간부, 소방 기사, 뭐 행정법 같은 행정법 총론, 총론 같은 경우는 뭐 구급공무원이나 칠급공무원도 있죠. 공무원 기출. 이게 일 순위고요. 어쨌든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나오면 맞춰야 되고, 다음 이 순위는 어, 다시 한번 어, 기본서 단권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단순 암기 파트가 아니라 실제 시험에서 단순 암기가 아닌 기본서의 이론을 이해해서 응용해야 하는 문제, 또는 지엽적인 문제 나오면은 우리가 소거법을 이용하잖아요. 선제소거법. 그러니까 이게 이 순위고, 이게 좀 어느 정도 잡혀나서 이제 문제풀이를 들어가면서 문제풀이에서 지엽적인 걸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순위는 이렇게 일, 이, 삼 순위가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다 하면 가장 좋죠. 근데 취지는 뭐냐면 일단 일 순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 순위를 잡고, 그 다음에 삼 순위는 남는 시간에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문제풀이 해가지고 지엽적인 부분을 보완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삼 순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저는 이제 오랫동안 소방공무원이나 경찰공무원, 그리고 구급공무원 학생들을 관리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 삼 순위가 제대로 안 된 학생들 문제점이 뭐냐면, 어, 평소에는 열심히 공부했으나 시험장 가면 실수를 많이 함. 학생들이 이래요. 아, 선생님, 저 다시 분석해 보니까요, 한두 문제 차이로 아깝게 떨어졌어요. 아니면 선생님, 저 평상시에는 점수 잘 나오는데 이상하게 시험장 가면 점수가 잘 안 나와요. 강사로서는 그게 뭐가 문제였냐면, 산순위인 이 문제풀이 과정이 제대로 못 들어가고 시간이 부족한 상태에서 연습을 제대로 못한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우리가 문제풀이 단계에서는 특히 이 단원별 문제집에서는 어떤 취지가 있냐면, 단원별로 문제를 풀면서 단원별로 중요 포인트 다시 한번 체크하고, 내가 단원별로 약한 부분이 어딘지 확인해가지고 아, 단원별로 이런 부분이 약하구나 하고 보완하는 게 중요하고요. 최근 중요직렬 시행착오 기출은 어떤 점에서 중요하냐면, 우리가 이 단계에서는 단원별 기출에서는 기출에 많은 포인트를 봤다면, 이제 여기 삼 단계에서 중요직렬 시행착오 기출은 최근, 주, 최근 중요직렬 기출 출제 범위도 알 수 있고 출제 경향도 알 수 있고, 내가 틀리면서 내가 어떤 부분이 약한지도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번에 동형 모의고사는 제가 봤을 때 실전 연습이에요. 실전 연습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문제를 풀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 할 거 아니에요. 뭐 과목 순서, 시간 배분, 어려운 문제 나오면 넘어가는 연습, 또 어려운 문제에서 선지소부 푸는 연습, 그리고 집중력 유지하는 연습, 오해만 작성하는 연습, 여러 가지 뭐 낯선 문제 익숙해지는 연습 등등등. 근데 이게 제대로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소방공무원 학원이나 소방공무원 강사님 인강을 보면은 과정이 너무 많아요. 그럼 그 과정을 뭐 다 따라가다 보면은 다른 과목 배우기 쉽지가 않고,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안다고 생각하고 넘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정작 뒤에 문제풀 과정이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그리고 그 전 단계에도 제대로 연습이 안 됐고요. 그래서 이런 연습이 잘 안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일, 이, 삼 순위 다 중요하긴 해요. 그래서 저는 사사사습법에서 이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는 일, 이 단계 좀 빨리 해야 돼요. 그래야지 삼 단계까지 좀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질문 주신 분이 감사합니다. 솔직히 기출 마스터하기도 벅찬데 다른 거 본다는 자체가 욕심 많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거예요. 일, 이 순위 빨리 잡고 그 다음 삼 순위까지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일, 이 순위에서 좀 요령껏 공부를 해야 된다. 마음만 앞서가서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는 거, 아는 것도 놓치는 것보다는 일단 기출 지문 하나하나 이해하고 마스터하면서 말씀처럼 자연스럽게 습득되는, 습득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저 보완을 하자면 일, 이 단계를 좀 빠르게 하고 삼 단계를 들어가야지 실제 시험에서 시행착오를 줄입니다. 왜냐면 문제풀이도 중요해요. 어쨌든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아웃풋 연습도 해보고 내가 틀린 부분 통해서 약점도 체크하고 또 미리미리 시행착오를 해야지 실제 시험장 갔을 때 시행착오 안 한다는 거죠. 근데 대다수 학생들은 삼 단계까지 들어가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너무 일, 이 단계에서 너무 지나치게 열심히 하려고 하거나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 외적으로 나오면 뭐 틀리죠. 뭐 나만 틀리겠어라는 마인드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우선순위 정하셔가지고 최대 우선순위 빨리 잡으시고 그 다음에 삼 단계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이 단계 좀 빨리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오해하지 말게 일, 이 단계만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삼 단계는 삼 단계로서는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도움이 되는 부분 위주로 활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제 사사사습법 동영상 다 올려놨으니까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